오늘은 소서입니다. 이십사 절기 중에서 열한 번째 해당하는 절기인 이 소서는 작은 더위라고도 불리는데, 태양이 환경 백오 도의 위치에 있을 때로 이 하지와 대서 사이에 들며 음력으로 유월, 양력으로는 칠월 오일 무렵으로 이때를 중심으로 본격적인 더위가 시작됩니다. 이 소서의 소자는 땅을 헤치고 나오는 그 자그마한 풀잎 싹의 모양을 나타내어 작다는 그 뜻의 글자이고, 서는 이 더울 서자는 햇빛이 타오르는 장작불처럼 뜨겁게 내리쬐므로 덥다는 뜻의 글자로서, 소서는 아직은 본격적인 더위가 되지 못하고 작은 더위라는 뜻으로 쓰인 절기이고, 이 시기에는 장마전선이 우리나라에 자리 잡아 습도가 높아지고 장마철을 이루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예로부터 소서 오 일씩 삼 후로 나누어 초후에는 온풍이 일어나고 중후에는 귀뚜라미가 벽에 기어다니고 말후에는 매가 사나워져 사냥을 연습하는 계절이라고 했는데, 여름 곤충으로 알려지고 있는 이 귀뚜라미가 울면서 매가 비로소 사냥을 시작하게 되는 시기라고 했습니다. 예전에는 이때쯤이면은 하지 무렵에 모내기를 끝낸 모들이 뿌리를 내리기 시작하는 시기로, 농가에서는 모를 낸 이십 일 뒤 이 소서 때에 논매기를 했고, 농가 밭에 수북이 우거지는 잡초를 풀을 베어서 퇴비를 장만하기도 했습니다. 또 가을 보리를 베어는 자리에 콩이나 조, 팥을 심어서 어, 이모작을 하기도 했는데, 풀을 베기 위해서 땀 흘리는 그 농부들의 노고와 농촌의 바쁜 모습이 생각나는 때입니다. 이 또 소서를 중심으로 본격적인 더위가 시작되므로 온갖 과일과 채소가 풍성해지고 밀과 보리도 이 무렵을 기해서 먹을 수 있어서 배를 채울 수 있는데, 대체로 음력 유월은 농사철 치고는 한가한 편으로 밀가루 음식은 이맘때 가장 맛이 있어서 국수나 수제비 등 밀가루 음식을 많이 해먹습니다.
이 시기의 그 대표적인 소채류로는 호박이 있고 또 생선류로는 민어가 제철이었습니다. 예, 밭에 심은 오이, 참외, 수박, 호박 등을 통틀어서 원두라고 하는데, 밤이면 이 원두막에 모여 모기불을 피우고 수박이나 참외 등을 먹으며 더위를 피하는 것도 이 계절의 그 익숙한 풍경이었다고 하겠습니다. 소서를 지나면 이내 이제 더위의 절정인 삼복이 다가오는데, 무더위 속에서 농사일에 지친 심신을 달래기 위해서 보양식이 절실한 시기입니다. 더위를 이기려고 산간 계곡을 찾아 보신탕이나 삼계탕 같은 음식으로 보신을 하기도 하지만은 뭐니 뭐니 해도 이 시기의 그 대표적인 보양식은 바로 이 민어입니다. 예로부터 한방에서 민어는 맛이 달고 성질이 따뜻해서 봄과 여름철에 냉해지는 그 오장육부의 기운을 돋우고 뼈를 튼튼히 하는데 좋다고 했습니다. 잘생긴 민어를 구해서 배를 따고 깨끗이 씻은 뒤에 볕에 말려서 포를 만들면 그 짭짜름하고 쫄깃한 맛이 입맛이 없어서 그 찬물에 밥을 말아 먹을 때 아주 훌륭한 반찬이 됩니다. 또 싱싱한 민어로는 회를 떠서 먹고 애호박을 숭숭 썰어 넣고 고추장을 풀어 끓인 그 민어 매운탕은 더위를 달래고 보양을 하는 이 계절의 별미입니다. 특히 민어 불회는 날것으로 먹으면 쫄깃한 식미가 있어 별식으로 즐겼습니다. 옛날부터 이 소서가 들기 전에 민간에서는 옷가지나 이불 등을 햇볕에 말려 두었으며 나라에서는 각 관청에 얼음을 나누어 줬다고 해요. 이 소서 때는 새각시도 모를 심는다라는 속담이 있는데, 장마가 한창인 이때 농촌에서는 모내기가 얼추 마무리되지만은 소서 때까지 모내기를 하지 못했다면은 그 해의 벼농사는 거의 망친 셈이 됩니다. 그래서 소서에 모내기를 하면은 금방 시집온 새색시도 팔을 걷어 붙이고 이 거들어야 한다는 의미로 이와 같은 그 속담이 생겼다고 합니다. 이 급한 김에 이것저것 가리지 않고 쓸 때를 가리켜서 하는 말이 되기도 하지요. 자, 여름에는 음식이 잘 상하듯 몸도 잘 상하고 질병이 많아지는 이 시기이기 때문에 이 동의보감에서도 사계절 중에서 여름이 건강을 지키기가 가장 힘든 계절이라고 했습니다.
여름의 특징을 한마디로 요약하면은 덥고 습한 기운입니다. 뜨거운 기운으로 인해서 몸이 지치고 진액이 쉽게 마르는데 또 습기까지 더해져서 몸속의 기운이 탁해지고 면역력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아이들은 어른에 비해 열이 많고 신진대사가 활발해서 조금만 더워도 땀을 많이 흘리고 금세 지치기 쉬워서 입맛을 잃고 축 처지는 등 더위 먹은 증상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는 제철 과일을 먹는 것도 건강을 챙기기 아주 좋은데 수박, 참외, 포도 등에는 수분뿐 아니라 이 신진대사에 도움이 되는 비타민과 무기질이 많이 그 들어 있습니다. 수박에는 수분과 비타민 B, C, 칼륨, 아미노산 등이 풍부하고 또 참외에도 비타민 C, 칼륨 등이 풍부합니다. 포도는 인체에 가장 빨리 그 흡수되는 포도당이 많이 들어있어 더위에 쌓인 피로를 푸는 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이외에도 복숭아, 자두, 살구 등 그 여름 과일들은 청량 음료 대신에 여름을 아주 시원하고 건강하게 보내도록 도와주는 식품이니까 과일, 빙수, 화채 등으로 만들어서 가족이 함께 즐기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한편 소서 즈음이면은 봄꽃들은 자취를 감추고 장미가 아주 절정을 이루는데 이 염천의 그 태양을 머금고 피어나는 장미는 화려하고 강렬해서 가히 여름꽃의 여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소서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